예, 특정 카테고리만 형태 바꾸는 거 한번 해볼게요. 먼저 저번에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었죠? 여기 제가 보니까 보호글이랑 공지사항은 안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추가해 가지고 다음번에 한번 그것도 한번 추가해서 더 해볼게요. 일단 요번엔 특정 카테고리만 바꾸는 방법 봐보면, 먼저 저번에 테스트 하나 만들어 봤죠? 방금 말한 거 그거 보시면 가나도 웹진형이고 CD도 웹진형이고 일반도 웹진형이죠. 근데 이걸 한번 바꿔볼게요. 바꿔보려면 먼저 스크립트를 해야 돼. 스크립트를 추가해서 해야 돼요. 이게 티스토리에서 제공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다 스크립트로 추가해야 돼요. 제가 미리 조금 만들어 놨어요. 이거를 해라. 하단 스크립트를 추가해라. 그럼 어떻게 추가할 것인가? 이걸 일단 복사해요. 복사해서 여기에 제일 아래 스크립트를 하나 추가해요. 이게 jQuery보다 아래에 있으면 돼요. 만약에 jQuery가 없으면 이 부분에 jQuery를 넣던지 아니면 CDN을 하나 추가해가지고 여기에 jQuery를 넣던지 하는데, jQuery는 아마 여기에 보시면 이 부분 있죠? 뭐 이 부분을 여기에 복사해 놓은 거예요. jQuery 부분을 좀 줄이고 여기 눌러볼게요. 여기 부분이에요. 자, 그럼 그렇게 있다고 치면 이제 여기서 스크립트를 하나 추가해 주는 거예요. 아까 했던 거 이 부분 하나 추가해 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스크립트, 뭐 원래는 full name 있는데 간단하게만 할게요. 뭐 웹표준 다 하면 뭐 그렇게 여러 말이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추가해 볼게요. 그러면 지금은 CD랑 가나의 경우만 리스트 스타일 갤러리 형식으로 변경해라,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럼 해볼게요. 카테고리가 가나이면 CD이면 안 변했네. 콘솔 찍어볼까가 아니라 오타가 났죠? <laughs> 방금 보면 오타가 났죠? 스크립트 이거예요. SCRIPT. 네, 제가 오타 냈네요. 안 되면 뭐 이런 오타를 한번 찾아봐야겠죠? 그럼 바뀌죠? CD랑 가나만 바꿨나요? CD랑 가나 이렇게 바뀌었죠? 바뀌었어요. 그러면 제가 이거 뭐야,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도 한번 확인해 봤는데 가나랑 CD 이렇게 바뀌었어요. 여기서 제가 덧붙여 놓은 말은 영어나 숫자로 돼 있으면 이렇게 가고 한글로 돼 있으면 include URI component 얘를 하나 추가하라고 돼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개를 추가하고 그림을 추가한다 그러면 뒤에 거를 하나 복사해요. 여기를 하나 복사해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고 여기를 개로 바꾸면 되겠죠. 근데 한글이다. 그러면 얘를 두 개를 복사해요. 그래서 여기도 그림 쓰고 여기도 그림을 이렇게 적어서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뭘 넣는지 여기에를 못 넣는지를 알아보려면 여기서도 보여줬는데 예전에 제가 이거는 예전에 제가 여기서 보면 이런 것들 보시면 이거는 이런 거 맞아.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을 있는데 이런 거 왜 갑자기 안 나오냐. 얘가 없어졌어요. 뭐야, 있네. 여튼 이게 제가 예전에 했던 거는 다 오류가 나는 것도 있어요. 그게 그래서 제가 새로 계속 만들고 있죠. 이번에 오류 없는 버전으로 치환자가 이번에 있고, 이번에는 이게 보시면 스크립트로 만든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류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만든 건 그런 식으로 좀 오류가 있고, 예를 들자면 이게 스크립트로 동작하는데, 스크립트로 동작하는 건 시작할 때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래서 로딩 돼야 그림이 나오는 거 보면 이것도 보면 아마 <laughs> 제가 옛날에 했던 거 이것만 봐도 아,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아마 제가 만들었던 소스 같아요. 이것도 거기서 제가 바뀐 거는 fixed랑 flexible, 이게 두 개가 스타일이 변경돼요. Fixed랑 flexible 보시면, 예를 들어 보시면 스타일 한번 볼까요? Fixed랑 flexible 이렇게 돼 있어요. Fixed, flexible. 그러니까 지금 하면은 Flexible이 갤러리 형태죠. 그럼 얘를 바꾸면 되겠죠? 예, 한번 이거 바꿔볼까요? 잠깐만. 어떻게 할까? 바꿔보지 말고, 그럼 만약 얘를 한다 그러면 이게 아이디가 얘인 놈의 얘를 바꾸면 되겠죠? 아니면 아이디를 잠깐 추가하던가. 얘를 만약 바꾼다 그러면 특정 카테고리일 경우에는 이거이면 클래스 attr 클래스를 전에는 flexible이었다면 이렇게 넣으면 이 카테고리만 웹 전용으로 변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이게 형태가 바뀌는 게 있어요. 그 부분을 넣어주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질문이 만약 있으시다면 뭐 개인적인 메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질문을 올려주셔도 되고, 제가 최대한 답변을 빠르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